나이가 한 사십 년 가까이 되는 이 노각나무입니다. 밑에 밑둥이 상당히 굵고 잘 자라지 않는 그런 수종 중에 하나고, 이렇게 작년에도 노각나무 꽃을 피웠는데 올해도 이렇게 하얀 하동백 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도 꽃이 달려 있고 여기도 달려 있습니다. 여기도 여기 꽃입니다. 여기도 꽃이 달려 있습니다. 올해 가져가시면 꽃을 볼 수 있습니다. 저 위, 위쪽으로는 지금 이 미터 좀 넘어서까지는 요, 요까지는, 요쪽까지는 고사했고 이쪽까지 살았기 때문에 위에도 아마 꽃이 많이 달려 있을 겁니다. 수피는 이렇게 확연하게 드러나 있고, 이 노각나무 수종 중에서도 이 제일 안 자라는 아주 귀한 수종입니다. 수피도 제일 아름다운 수종입니다.